자, 가까이 좀 한번 와봐요. 어, 오늘은 어, 지금 제가 두 장벌을 가지고 진도에 내려왔죠. 지금 어, 날씨가 한 이십팔 도, 어, 낮 기온이 보통 이렇게 가고요. 어, 밤 기온이 한 십삼 도에서 십팔 도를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엊그제 좀 조금 하루 추웠죠. 어, 지금 현재 산란 봉판이 이제 봉판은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에, 충판이 한 장 반 정도 진도에 와서 또 지금 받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내부 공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한번 봅시다. 자, 지금 어, 저는 삼 회벌을 기준해서 벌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삼 회벌만 가지면 어, 진도에서는 이제 봄벌 키울 때 충분하다 이렇게 예, 생각한다 했어요. 지금 현재 보면 먹이장으로 지금 이제 점이를 이제 시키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런 먹이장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격리판 뒤로 어, 반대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어, 넘기라 했어요. 지금 여기 먹이장이 지금 꽉 찬 먹이장이 석장이 지금 뒤로 빠진 겁니다. 그래서 또 벌이 또 넘쳐서 이쪽으로 와서 붙으면 또 공습이라든지 소초를 하나 넣어서 어, 사양을 해 나가면 집을 짓거나 또 이제 점일장을 만들어 간다 그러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꿀이 꽉 차 있는데, 에, 요건 좀 산란을 좀 박았네요. 어, 여기 자세히 한번 보시면 여기 요만큼을 지금 산란을 해놨습니다. 아, 그래서 이건 좀 뒤로 넘기면 안 되겠고요. 어, 지금 현재 보면 한 석장이 아마 봉판이 되어 있을 거예요. 석장이 산란하며 터져나오고 또 산란하며 터져나오고 이렇게 그 점일권이 이제 조금씩 늘어나면서 산란 압박을 받을 정도로 이제 조금씩 이제 줄어들죠. 먹이가 이제 이렇게 자꾸 차나, 차서 이제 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이제 산란은 계속 지금 하고 있어요. 산란을 하고 있는데, 에, 조만간, 조만간 이제 산란도 이제 많이, 예, 줄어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진도권에서는 시월 말까지 십일월 오일 정도, 어, 이때까지는 에, 계속해서 산란이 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렇지만 저는 이제 시월 말까지만 이제 산란을 받고, 어, 십일월 오일 정도 되면 월동 포장을 해서 이제 먹이로 산란을 압박을 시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 제가, 제가 지금, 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다시피 다섯 장에서 지금 넉 장으로 축소를 해놓고 먹이장을 또 넘겨놨죠. 그러고 난, 난 다음에 여기서 전체가 그 산란이 다 됐으면 여왕이 넘어와서 이쪽에 와서 산란을 하겠죠. 근데 지금 그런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더, 더 이상 증수를 안 해주면 먹이장이 이제 저밀이 자꾸 좁혀지면서 산란 공간이 이제 없, 없겠죠. 그러면서 산란 압박받으면서 산란을 줄인다. 어, 그 뜻은 어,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삼 회를 월동을 내서 한 장벌로 시작을 할 것입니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현재 남아있는 봉판이나 충판만 가지고도 이 뒷벌이 넘치고, 어, 충분히 이 벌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축소 없이 이대로, 이대로, 어, 봄까지 놔뒀다가 이제 첫서리가 오거나 김장철이라 했죠. 여러분들 항상 강조하는 것이 시기를 언제 월동 포장을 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시기를 미덜 미친 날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 많아요. 왜? 미덜 미친 날이라는 것은 날짜를 딱 정, 지정해서 얘기지만, 예를 들어서 경기, 서울 경기 같은 때는 그, 그런 지역에는 일찍 김장을 하죠. 어, 추위가 빨리 오기 때문에 일찍 김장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영호남 쪽에 내려오면, 어, 한 겨울에도 김장을 안 하는 집이 많아요. 그건 무슨 뜻이냐면, 이 영호남이나 이쪽 남쪽으로 내려오면 따뜻한 곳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따뜻한 지역에는 김장이 늦다. 그러면 우리도 따뜻한 지역에서 벌을 키우는 사람들은 월동 포장이 늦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월동 포장하는 그 시기는 여러분들 주변에 김장철이다, 김장하는 시기다라고 생각할 때 월동 포장하면 적합하다, 이렇게 머릿속에 암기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편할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아, 내일 모레 누구네 집이 김장한대, 응, 그래? 그러면 우리도 이제 월동 포장해야 되겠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함께 에, 내부 공개를 하면서 어, 앞으로 이제 월동 포장 시기가 이제 다 왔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에, 시간을 좀 함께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